샷건으로 단 한 번도 깨본 적이 없거든요, 지금까지. 아, 맞다. 나 이거 shockwave로 해보려고 그랬는데. 일단 제가 샷건으로 단 한 번도 깨본 적이 없어서 샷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 캐릭터랑 뭐 어떤 면에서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splinter 별로야. Splinter 안 되고 뭘 찍어야 되냐. 보자. Glare? Glare가 저건가? 비전 레인지가 사거리야? 그런가 본데 비전 레인지가 보이는 거리가 아니라 사거리 얘기하는 것 같은데? 좀 더 길어진 것 같죠? 사거리가? 음, 좋아. 사이트 매직. 박쥐건으로 할 때보다 이게 더 재밌다. <laughs> 박쥐총은 <laughs> 재미가 없어. 자, 아! 괜찮아요. 얘는 체력이 많은 애야. 어... 일단 아직 샷건을 어떻게든 하고 있는데 rapid fire 필요 없고 어차피 이거 속도 빠르고. 아씨. 아! 아, 백호님 안녕하세요. 백호님 hi hi. 좋았어. 뭐냐, fire rate and reload rate를 올리고 every time you get hit? 맞을 때마다? 어? 맞을 때마다? 일부러 맞아야 돼 그러면? 어 그래? 일부러 맞아야, 맞아야? 맞나? 얘 맞으면서 해야 되는 캐릭터인가? 어? 그래? 어, 그럼 말이 되는데? 맞을 수, 맞, 맞는 것 같은데?
킬 클립. 어, 킬 클립. 일부러 조금씩 맞아야 되겠다. 좋아요. 리퍼. 더블. 아, 이거 파이로메이지 가야 되는데. 근데 일단 리퍼. 덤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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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아니야, 일부러 맞은 거예요? 자, 보자. Summon damage 아니야. 무브 스피드 아니야. 파이어 레이트, 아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닐걸? 아니야. 안 먹어. 내가 봤을 때는 저거 함정이야. 먹으면 안 돼. 어? 진짠가 봐. 방금 맞았더니 더 세졌어. 제한 시간이 없나 봐. 그러면 네? 아이씨! 그만 좀 와라. 프로스트 써야 되나? 파이어 레이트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프로스트.
그 다음에 불로 갔어야 돼 이거. 파이로. 아! 눈가리들 빨리 없애고. 어... 아... 괜찮아, 맞아도 돼. 아니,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사방에서 오는 거야? 위험한데? 빨리 체력. 이번에 레벨업 하면 체력 하나 먹죠? 좋았어. 이번에 체력 하나 먹고, 어... 리차지. 아, 이게 아닌데, 근데. 지금 먹어야 되는 게 저게 아닌데? 투사체 개수도 먹어야 되겠다. 와씨, 빡센데? 체력 나왔다. 파이로 빨리. 빨리 올려야 돼, 저거. 아! 아! 왜 때려? 어? 한 대 맞으면 죽거든요, 이제? 어? 어.
우와. 샷건 너무 어려워. <laughs> 어? 리젠. 좋아. 얘는 이런 식으로 싸워야 되나봐. 자, 여기서 투사체를 하나 늘리느냐 인데 얘를 먼저 찍느냐인데 투사체, 투사체 늘리겠습니다. 지금 공격력이 너무 약해. 시즈가 필요한 게 이 캐릭터 같은데. 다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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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없어. 픽업 레인지 어딨어? Fire starter burn, burn damage 데미지. 어차피 다 올려야 돼. 이게 나중에 일부러 맞으면서 해야 돼가지고. 어딨냐? 무기 자체가 어렵네 이거는. 솔직히 샷건 노답인 듯? <laughs> 자, 오케이. 이거 나왔어요.
그만 때려, 씨. 아! 아, 잠깐만. 야, 너무 많이 맞는데? 어? 왜 체력 왜 이렇게 안 차냐? 아, 안 되는데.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찍어볼까? 좋아. 뭔가 좀 더 나아진 느낌이 살짝 드는데 착각인가? 빨리 죽여, 죽여. 보스 빨리 죽여. 지금 미래가 없어, 미래가. 빨리 죽여야 돼. 어, 체력 다 찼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엔 뭐 나오냐? Increase bullet damage and size가. 아, 내가 힐할 때마다? 아, 이런 게 이제 나오면 어떻게. 그렇게 쳐맞았는데. 잠깐만, 이거 맞으면서 하면 됩니다, 이제. 이거 일부러 맞아. 둘, 셋. 좀 더 맞아. 넷. 힐할 때마다 어, 다 써. 좋아. 이 정도면 어, 어, 힐 됐고. 힐 잘 되거든요, 지금? 아, 이게 후반을 보는 캐릭터구나. 또 맞아, 일부러. 맞아. 오케이. 좋아. 또 맞아. 좋았어. 어. 어. 좋아요. 자, 이제 요거 투사체 개수 이제 슬슬 늘려도 되겠어. 일부러 맞아. 또 맞아. 오케이. 힐 잘 되죠? 또 맞아야 돼, 일부러. 맞아. 때려봐. 오케이. 또 맞아. 아! 좋았어요. 한 대 더 맞아. 좋았어. 어, 이것도 맞아. 이거 때려줘. 오케이. 이제 다시 피 다 채우고 피 슬슬 차겠죠? 응, 한 칸 찾고. 좋아. 덤벼.
좋아요. 이거는 안 찍어도 돼. 요건 안 찍을 거야. 어, frostbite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네. 오케이, 피 다 찾고 한 대 또 맞아. 좋았어. 데미지 점점 늘어나죠. 저것도 맞아, 일부러. 좋았어. 이것도 맞아. 좋아요. 이것도 한 대 맞고 그만 맞자. 이제 피 다 채우고 다시 맞기 시작해야 됩니다. 피 채워. 어, 파이어 레이트가 이제 필요가 없는데? 파이어 레이트는 필요가 없어요. 이미 겁나 빨라. 이거 앵그리. 피가 좀 차면 좋겠는데요. 왜 안 차지? 피가? 찰 법도 한데. 어, 하나 찾고. 어, 그래. 이거 맞으면서 맞딜해도 되겠는데? 아닌가? 좀 위험한가? 어, 좋았어. 죽였죠? 별거 없죠? 자, 보자. 무브 스피드 필요 없고, bullet damage 이것도 솔직히 필요가 없어. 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어차피 맞으면서 데미지 올리는 거라서 저걸로, 어, 어, 잠깐만, 야, 야, 어, 힘들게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미니클립 필요 없어요. 음, 솔직히 다 필요 없어. 이거는 run and gun 있, 있는 게 더 낫겠는데? Run and gun.
지금 체력이 그렇게 여유가 있는 게 아니니까 좀 피해주면서 눈가리들 먼저 다 조사버리고. 아이고, 보스 나왔네. 엘리트 잡아서 그 마지막 상자 뭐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이아몬드의 마지막 상자 뭐야? 뭐야? 내용 보자. 에이치피가 절반 이하일 때 piercing 둘, 넉백 이십오 퍼센트. 그래? 별론데? 저거는 별로다. Haste. 자, 에너지 다시 다, 다 차고 있죠? 적들의 숫자가 많아야 돼. 요런 애들. 피가 거의 다 찼습니다. 음, 찍고 싶은 게 없다. 자, 이제 일부러 좀만 맞겠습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좀만 더 때려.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대만 더. 됐어. Rapid 어, run and gun 좋아. 이제 쓸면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피가 또 찹니다. 어? 방금 뭐 맞았는데? 또 다시 차고 쓸어버려. 어, Overload 솔직히 필요 없고요. 근데 Overload 찍겠습니다. 피 거의 다 다시 찼죠? <clears throat> 아, 찍을 게 없어. 이 정도면 클리어 스펙. 진즉에 클리어 스펙이죠. 아무거나 찍어.
어, 좀 맞아야지 또. 때려, 때려. <laughs> 때려봐. 더 때려. 됐어. 다시 채우자. 어... 한 대 더 맞아. 한 대 더, 어, 그만 맞자. 조금 불안하다. 그만 맞아도 되겠어. 체력이 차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차지? <laughs> 왜 체력이 안 차는 것 같지? 야, 총알 두꺼운 거 봐라. 으잉. 아, 한 대 또 맞아도 되겠다. 또 맞고. 한 대 더 맞아. 오케이. 아, 또 맞아도 되겠어. 또 맞을까? 오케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좋았어. 어... 어우, 애들 막 깨지는 거 봐라. 잉? 아작나네 그냥. 잠깐만, 내가 체력을 채우려면 애들을 불에 태워. 어, 끝났네요? <laughs> 좋네. 야, 샷건으로 처음 깨봤다. 샷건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봐.